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2월 4일 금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그리고 니콜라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대본 없이 설명하는 거라 매끄럽지 못한 진행이 있습니다. 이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전날 장마감 후에 실적 발표한 메타 플랫폼의 폭락으로 기술주 동반 하락하면서 나스닥은 마이너스 2.58%에서 갭하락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적삼병이지 않습니까? 적삼병이기 때문에 음봉 하나 나오는 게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무시를 하고 한 번 더 양봉으로 나왔습니다. 했기 때문에 이 4거래일 연속 상승한 부담감으로 어제 한번 하락을 했는데요. 죄송합니다. 하락을 했는데, 먼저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오늘 주말장이라서 아마 대응을 좀 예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하나는 올라간다면 바로 위에서 시작하거나 전일 종가에서 시작을 해서 몸통으로 5일선을 돌파하는 모습, 요런 거 하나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도 되고, 아니면 갭 띄어서 이렇게 갭 띄어서 5일선 위에서 시작해서 살짝 주말장이니까 아래쪽에서 살짝 달아주고 다시 한번 양봉을 나오지 않을까, 몸통으로 요렇게 여기까지 돌파하면 thank you고요. 근데 주말장이라 이렇게 위에 저항 맞고 선을 이렇게 61선이 저항을 해서 이렇게 마감하지 않을까. 요 하나 시나리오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만약 내려간다면, 네, 이왕 내려갈 바면 시원스럽게 내려가 보라. 이렇게 해서 시작해서 밑에 내려가 보라. 쭉 내려가서 요 밑에 아랫꼬리 살짝 달아주고 요 윗꼬리 달아주고 요렇게 요런 거 하나 나와주고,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저는 후자를 원합니다. 후자. 그래야지만 이쁘게 N자 파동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쁘게 요렇게 나오게 후자가 더 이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모르겠습니다. 한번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다우와 다르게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스닥은 다우와 다르게 지금 장기 이평선이 지금 엄청난 저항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힘 있게 돌파하려면 엄청난 호재가 있지 않은 이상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일단 갭 하락했습니다만, 전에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갭으로 하락하거나 갭으로 올라가거나 하면 갭을 메꾸러 한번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요거는 지금 아래꼬리로 갭을 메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다면 오늘 주말장인데 한번 가면 전일 종가 그래도 5일선 이탈했지만 그래도 11선을 지지하는 모습이라 좀 다행이라 생각되고요. 오늘 간다면 전일 종가 시작해서 양봉으로 몸통을 시원스럽게 돌파하는, 이렇게 윗꼬리 달고 여기 21선을 뭐 저항 돌파해도 되고, 저항으로 저항하고 5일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마감하는 이런 시나리오가 한번 나오면 좋겠다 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오늘 주말장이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전 시즌인데요. 대형 기술주들은 거의 다 상위 종목들은 거의 다 실적 발표가 나온 것 같습니다. 해서 이제 실적 발표 끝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실적 발표가 끝나면 다음에 어떤 이슈를 한번 이용을 해서 상승해야 될까, 그것도 한번 연구를 한번 해봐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 니콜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수가 부근에 오면 매수를 해서 올라오면 챙긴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챙겼고요. 그리고 DWAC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데 2일날 그 신규 편입하신 분들은 전량 익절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방 참여하실 분들은 1대1 신청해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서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니콜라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전 좀 중장기로 보려고 지금 매수한 거고요. 자, 니콜라는 본장에서 신규 가능할 것 같다. 그때 음봉 나오면 가능하다 해서 8시 43분에 7.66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매수가 알려드렸죠. 거기에 매수를 했습니다. 체결해서 들고 왔고요. 신규입니다. 추매는 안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고 쭉 해서 니콜라 11시 44분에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면서 요거는 이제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제 멘탈 교육 좀 시켜드렸고요. 네, 멘탈 교육 한다고 했고, DWS 추매 걸었는데 추매 안 내려오길래 취소해서 올라갔습니다. 니콜라도 뭐 매수했다가 취소했습니다. 그렇게 뭐 메가리가 없어 보여가지고 했습니다. 다 아마존 빠지네요. 아마존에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마존에 대해서 또 제가 또 역발상으로 생각하시라. 빠진 데에서 쫄 필요 전혀 없다. 개미들 털면 누가 사냐? 형님들이 산다. 주부들이 매수하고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자, 아마존에 제가 그림을 그려서 드렸습니다. 쫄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보시면 자, 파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는데 빠져있다. 그럼 누가 던졌을까요? 누가 던졌? 개미가 던졌겠죠. 아이고, 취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고, 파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개파락하면 나가리지만 반대니까 세결이 세력 형님들이 매집 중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장마감 2분 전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미리 저도 자야 될 것 같아서 예, 비싸다고 해서 그냥 그러면 공부 차원에서 지켜보시라 말씀드렸고요.
해서 아마존은 시간에서 20% 정도 급등했죠. 그 발표, 실적 발표, 그 장마감 후에 발표했으니까 분명 올라갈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올라갔고, 그 다음에 DWAC는 어제 수익을 전량 챙겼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또 여러분들과 회원님들 한번 이제 공부 차원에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멘탈, 결국 유리 멘탈을 좀 본드로 붙이고 싶어서 한번 더 쭉 시간 날 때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설명드리고, 요 DWAC에서 설명 좀 드렸는데요. 요거는 제가 차트로 그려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거 제가 글씨로 쓰니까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어제 1시 21분에, 아, 죄송합니다. 여기 어제 12시, 아, 2시에 마무리하고 저 잤습니다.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회원님들 주무시길래 저도 자버렸습니다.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새벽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아마존은 놓친 게 너무 아쉽습니다. 같이 매수했더라면 한 20% 정도 수익 났을 때, 20%는 아니어도 한 10몇 프로다 하면 수익 좀 챙기고 나왔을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게을러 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또 기회가 오겠죠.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체결 안 되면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되니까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DWAC 이건 치우겠습니다. 디지털 월드 애퀴지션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보조 1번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력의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니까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개미들 물린 자리인데요. 여기 있는 개미들 물린 자리는 개미들은 그냥 매수가 매도 걸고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고 계실 거고요. 문제는 여기입니다. 여기 우리가 매수한 자리죠. 자, 여기 우리가 매수한 자리인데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요날, 자, 세력이 요날 올렸어요. 요날 들어 올렸고, 그 다음날 요날 들어 올렸으니까 여기 있던 물린 개미들 어떻게 했어요? 설레겠죠. 야, 오늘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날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기분 좋게 룰룰랄라 하고 있다가 요날 딱 갭 전일 종가 밑에서 시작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아, 갈장가 안 가네. 아, 짜증나라 해서 일부 그냥 정리했을 겁니다. 개미들 털 거 잡았고, 그 다음날 버틴 개미들 있죠. 그래, 나는 버틸 거야 하다 버틴 개미들 보니까 좀 크게 할까? 일단 말씀드릴게요. 버틴 개미들이 딱 버티니까, 야, 역시 버틴 보람이 있네. 올라가네. 쫙 올라가다가 쫙 올라가다가 싹 뺐어요. 뺐으니까 윗꼬리가 달렸겠죠. 그러니까 에이, 갈줄 안 가네. 에이, 지친다. 그래 던졌을 겁니다. 그리고 딱 털었죠. 어떻게 아느냐? 요 보시면 파는 사람이 줄다가, 사는 사람이 줄다가 쭉 하다가 사는 사람이 늘었어요. 누가 샀을까요? 세력이 샀죠. 여기 개미들 던진 거, 개미들 던진 물량 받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오늘 가겠죠. 이게 안 사라지네. 오늘 갑니다. 오늘 가겠죠. 오늘 전 종가에서 쫙 불이 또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어떡한다? 버틴다. 전량 팔아도 되고 버텨도 되고 신규 매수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던 물량 일부 좀 털고 그 다음에 목표는 여기 물량이에요. 여기들 개인 물량 더 가야 한다면 여기 물량을 좀 받아줘야 되거든요. 뭐 던지는 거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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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하다가 빠지고 오른쪽 하다가 빠지고 이렇게 점차 상승하면서 여기 물량을 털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한다? 수익 나면 챙기고 내려오면 밑에서 잡아주고 다시 오르면 사고, 사골 기법으로 계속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거 보시면 제가 먼저 니콜라 몇 번은 수익 낸지 볼까요? 3%, 3%씩. 자, 니콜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38에 24, 24%. 우리 전문가님들을, 회원들 많이 꼬시려면 방법이 있습니다. 수익률만 자랑하죠. 그러니까 저도 수익률로 따지면 8번입니다. 8번이니까 38에 24, 수익률 24%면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자, TWAC 몇 번 매매했는지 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요거는 지금 아직 들고 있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 잠깐만, 몇 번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요거 갖고 있으니까 일곱 번, 여덟 번, 여덟 번, 아홉 번. 아홉 번에서 요것도 한 번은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 38에 24, 24%. 뭐 단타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가랑비에 옷 많이 젖는다고 전 제가 신조가 그렇습니다. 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만 뭐 만족합니다. 개떡 같은 장에도 수익은 좀 내주니까 그래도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했고요. 다음에는 우리 테슬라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마존도 있는데요. 아마존도 잠깐 설명드릴게요. 잠시만요. 아마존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아마존도 중요합니다. 자, 아마존. 아마존이 아니라 애플. 죄송합니다. 제가 애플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어디 갔노? 애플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애플 살자리가 옵니다. 살자리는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매도 요 캔들이 저항이거든요. 지금 저항을 제가 어제 무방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렸지만 175.78 위에서 마감하면 종가 베팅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밀렸습니다. 밀렸기 때문에 그거는 좀 안 했고요. 애플 요것도 보시면 요거 다 지울게요. 애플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빠졌는데 요것도 맨일번호 보시면 맨일번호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저항이거든요. 여기 지금 세력선인데 요 세력선 단가가 174.1836입니다. 적어드릴게요. 여러분 메모하십시오. 공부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매수 매도 신호 아닙니다. 네. 174.181, 1836, 1836. 정확한 여기 요 단가인데요. 자, 여기 내려오면 여기 한번 더 사면 됩니다. 여기 어디 갔노? 요 밑에 있죠. 요 단가가 지금 프리 때는 모르겠지만 저기 장중에도 변경될 수 있으니까 참고 마십시오. 매수 매도 신호가 아니고 172 2638, 172 2638. 죄송합니다. 17인데 참 빨리 해야 된다는 게 172. 네, 이렇게 보시면 일단 여기 요 위에서 시작하면 요 174에 매수 걸어두면 되고, 만약 밀린다면 여기 한번 사고, 여기 한번 밀리면 한번 더 산다. 한번 다 살 자리는 여기 170, 네, 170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이 정도 하면 되겠다. 이렇게 두 번 사면 됩니다. 두 번. 네, 5% 5% 두 번 사면 10%잖아요. 그래서 오르면 전량 익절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엄청난 매물대이기 때문에 돌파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182달러 뉴스에도 보니까 그 애널리스트 이렇게 목표가 180달러라고 하는데요. 그럼 그 절에 연결해서 전량 익절하고 나오셔도 됩니다. 만약 여기 돌파하면 역사 신고가 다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제2의 테슬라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애플도 시총 1위 했지 않습니까? 믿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것도 애플도 참고만 해주십시오. 여기 무방 참여하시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장중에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변할 수 있으니까 100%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때그때 주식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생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매수 매도 신호 아닙니다. 예, 제 개인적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십시오. 예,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연일 차에 대해서 이상이 있는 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요때는 자율주행이 어떻고, 여기 또 플랫폼이 어떻고, 여기도 좀 뭐가 어그러진 모습이에요. 지금 계속 이거를 악재는 지금 소멸하고 있는데 안 좋기 때문에 뭐 안 좋으면 리콜 한다고 하니까 괜찮겠지만 그래도 아직도 그 악재에서 좀 헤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매도세가 줄어들다 다시 한번 늘어나는 모습이고, 좀 악종세로도 좀 슬쩍 들어가는 모습. 하지만 그래도 큰 형님은 꿋꿋하게 들어오는 모습이라 지금 좀 횡보 좀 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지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보조 지표를 보시면, 보조 1번을 보시면 아시죠? 자, 파는 사람은 항상 줄어들고 있죠. 아마 이거는 악재로 인해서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 형님이 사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테슬라는 지금 살 단계는 아닙니다. 만약에 사고 싶다, 나 같으면 사겠다, 사고 싶다 이러면 보세요. 자, 여기가 매도 자리죠. 요 매도 캔들이 보통 매물대입니다. 매물대니까 1000달러, 1000달러까지 목표를 보고 만약 사겠다 그러시면 여기 맨 1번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5일선 있죠. 5일선 단가가 일단 끄어보면 904.2180입니다. 자, 일단 904로 갈게요. 그냥 순하게 904로 좀 잡고 요 904를 먼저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테슬라 관심 있으신 분은 사봐도 되겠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내가 만약에 사고 싶다 산다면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돌파를 하면, 5일선을 돌파하면 요날 사는 게 아니고 그 다음날 여기 오면 여기에 매수하겠다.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주말장이 올라간다면 월요일날 눌러줄 때 산다. 이렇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입니다. 니콜라는 제가 양봉 오면 확인하시라 말씀드렸는데 양봉을 못하고 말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간단하게 또 설명하는 것도 취소해 버렸어요. 메가리 없기 때문에 요거는 간단하게 또 설명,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 양봉 나오면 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로 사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또 매도세가 늘어나는 모습, 조목조목 세력 줄어드는 모습. 하지만 세력 형님도 지금 갈팡질팡하는 모습. 주파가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매가리가 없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간다면, 니도 가면 돌파를 해야 됩니다. 돌파하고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 지금 그때 사느냐? 아니죠. 눌러줄 때 사야 되죠. 자, 5일선이 이렇게 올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날 월요일날 이렇게 사야 됩니다. 여기. 안 그러면 일단 보고 뭐 분봉상 보든지 뭐 틱봉을 보든지 해가지고 만약에 쌍바닥 나오면 한번 다시 한번 사볼까? 하지만 지금 오늘 주말장이다. 그러니까 보시면 잠시만요. 자, 요거는 제가 틱봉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틱봉 요거 얼마예요? 아까 말씀드린 7.66이죠. 자, 7.66이 어제 매수 지지란이었어요. 7.66 어제 매수해서 챙겼고, 자, 여기가 바닥이 얼마입니까? 6.97. 자, 6.97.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지금 사면 안 되는 거죠. 6.97. 자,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6.97 이렇게 나와서 만약에 내려온다면 여기 한번 더 내려오겠죠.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캡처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HTS에서 나오는 이 선긋기는 잘 안 되더라고요. 자, 보시면, 자, 현재 외바닥이에요. 그죠? 외바닥. 외바닥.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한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돌파하겠죠. 그러면 언제 사나? 여기서 사면 되죠. 7.66. 여기서 한번 더 사야죠. 그러면 쌍바닥이죠. 쌍바닥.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죠? 오른쪽 궁뎅이, 짝궁뎅이 이렇게 나오면 되고, 만약 이게 안 나오고 만약 밀려버린다. 다 지우겠습니다. 자, 밀려버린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요거 6.97 지지하는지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면 기다려야 되죠. 왜냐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밀릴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 니콜라 세력은 양아치입니다. 양아치 주포기 때문에 진짜 오리지널 미국 그 스타일 코쟁이, 죄송합니다. 코쟁이 오리지널 미국인 스타일이라서, 예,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올라온다. 못 믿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7.66이 지금 저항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돌파하는지 확인하고, 안전하게 확인하고, 이렇게 사고, 요때 사는 거죠. 사가지고 어떻게 파느냐. 여기가 또 저항이에요. 그러니까 요 돌파하면 요때는 추가 매수 가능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여기가 강력한 저항 자리를 돌파하면 지지가 된다. 예, 저항을 돌파하면 지지가 된다. 요때 사야 되죠. 요때는 신규 추가 매수 가능합니다. 그럼 얼마까지 보느냐? 여기까지 9달러, 9.9달러까지. 그러니까 평단가를 내가 낮춰서 9.9달러 밑으로 낮출 수 있다는 분은 추가 매수 요때 하셔야 되죠. 해가지고 그럼 여기에 전량 매도를 일단 걸어야 됩니다. 걸어야 됩니다. 니콜라 누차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이렇게 올라갔다 해서 바로 안 가요. 이렇게 숨고르기를 하고 100m 질주 전력 질주했는데 또 100m 전력 질주하라면 누가 합니까? 사람이 미친놈이지. 그러니까 100m 질주하면 쉬어갑니다. 한숨 물 한 잔 먹고 그냥 다리 좀 풀고 그 다음에 또 100m 스타트 해가지고 가는 거지. 막 달리는 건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러니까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 있고, 이렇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계속 올라갈 거라고 눈에 쌍지지 그거 바라본다고 <laughs> 안 올라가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이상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장이 안 좋습니다. 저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장이 안 좋은 이유가 일단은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3월달 그럼 연준에서, 미국 연준에서 한번 3월달, 그 다음에 6월달, 9월달, 12월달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금리 인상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렇게 뭐 왔다 갔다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 악재가 나와가지고 여기서 금리 인상한다 그러면 또 내려오겠죠. 금리 인상한다 내려가겠죠. 내려가겠죠. 그러다가 장 인플레이션 것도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금리 인상 이번엔 안 하겠다 이러면 빵 올라가겠죠. 빵. 그것도 여기 와가지고 금리 인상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내려가고, 만약 여기도 금리 인상 안 한다 그러면 재차 빵 빵 빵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나스닥 다우가 올라갈 거냐고 물으시는데요. 그건 저도 모릅니다. 모르지만 이미 악재는 내년까지 악재가 뭔지는 알잖아요, 여러분들. 금리 인상을 12월까지 4번 나눠서 한다고 했으니까, 할 예정이라고 했으니까 그 악재는 이제 선반영돼서 계속 이 지표에 적용되겠죠. 거기에 따라서 저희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장이 올해는 안 좋다고 말씀들 하십니다. 그러니까 안 좋다고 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그러니까 소심하게 대응을 해야죠. 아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쫀쫀하게 비중 축소하든지 아니면 분할 매수를 하든지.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면, 물렸다고 막 그냥 손가락 빨고 계시지 말고 단타 쳐가지고 수익 나면 조차 끊어내세요. 제가 이거 보세요. 제가 단타 수익 난 거, 여기까지 수익 난 거에서 팼잖아요. 그래서 요거 나오는데, 요거 솔직히 제가 믿습니다. 제가 요거 10%만 팔려고 그랬는데 제가 비중 10% 들어간지 20% 들어간지 몰랐어요. 아, 근데 그때 잠결에 그냥 줄여야겠다 싶어서 그냥 10%만 그냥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전량 팔면 10%가 빠지는 줄 알았는데 전량 팔았더니 보니까 20%더라고요. 후회 막 겁니다. 아, 요거 반만 팔면 300 갖고 들고 갈 수 있었는데, 들고 가서 계속 수익 내면서 또 이렇게 수익 내면서 월말에 또 한번 나머지 딱 10% 전량 털고 이렇게 해서 이제 유도리 있게 해지해 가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좀 미스였습니다. 미스. 아, 그래서 이런 미스를 범하지 않은 이상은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월말 되면 단 한 주라도 두 주라도 뭐 니콜라가 됐든 뭐가 됐든 물려서 계시면 단 한 주라도 뭐 두 주라도 파세요. 해지해 가면서 계속 총알 확보하면서 이렇게 연말까지 나무를 보지 마시고 숲을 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대본 없이 버벅 때리면서 설명드리는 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말장 대응 잘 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내일 토요일 날 11시에 라이브 방송 때 다시 한번 말씀 뵙겠습니다. 라이브 방송 때는 여러분들이 관심 구독 눌러가지고 전문가님들 보고 계시는 것 프로 있으면 그 전문가들이 추천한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저한테 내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전문가들 어떻게 개인적으로 보유하신 종목은 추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못 해드리고요. 유튜브나 어느 방송사에서 말씀하시는 전문가님들이 추천한 종목이 궁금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차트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유명한 전문가님들은 이 종목이 좋다고만 말씀하시지 매수가 매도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아시죠? 저도 유튜브 계속 유명하신 미국 주식 관련된 여러분 그 전문가님 보면 재무제표도 재밌게 뽀샤시하게 만들어서 알려드리고, 뭐 인터넷에 나온 영어도 막 풀어가면서 영어로 샬샬 하면서 막 설명드리고 이 종목 좋다 좋다 말씀하시는데 웃자라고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는 얘기는 없어요. 그냥 좋다고만 얘기해요. 그 좋은 건 당연히 좋은 건 나도 알지. 근데 얼마에 사서 얼마 파는 그런 얘기는 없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궁금증이 해소시켜 드리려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거니까요. 관심 있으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